자, 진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숙련도 팁 영상을 올리고 조회수가 진짜 많이 나오고 댓글도 엄청 많이 달렸거든요. 근데 그 영상에서 제가 못 다룬 부분 또 몇 가지 있는 것 같고, 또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이제 제가 설명을 좀 잘못했나 싶어갖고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간결하고 정확한 숙련도 팁 이 탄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저는 현재 숙련도 칠 레벨을 총 오십사 개 보유하고 있으며 유튜브에서 숙련도 장인으로 활동 중인 진고라고 합니다. 이 숙련도 팁 같은 경우는 이제 저의 수많은 S를 받기 위한 노력과 이 경험으로 만들어진 영상이니까 꼭 믿고 그대로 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씨에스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건 진짜 설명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단 진짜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팁입니다. 사실 진짜 이것만 지켜도 이 영상의 반 이상을 이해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모든 챔피언에 포-, 통용되는 부분이고 이것만 지킨다고 해도 충분히 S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중요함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케이디에이가 좋은데 왜 S를 받지 못했나, 이런 분들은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씨에스의 가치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근거리 미니언이 이십일 골드, 그리고 원거리 미니언이 십사 골드, 대포 미니언이 이제 오십 골에서 구십 골까지 가능한데 그게 이제 약 육십 골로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치를 지닌 씨에스가 대충 계산을 해봐도 한 십삼, 십오 씨에스 정도가 일 킬 삼백 골의 가치를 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갖고 제압골 같은 특이 경우도 있겠지만 오히려 한 대상을 계속 죽이면 죽일수록 그 골드가 점점 내려가죠. 그럼 삼백 골보다 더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갖고 일 킬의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킬을 뭐, 뭐 이십 킬, 삼십 킬을 먹던지 간에 씨에스가 적으면 골드량에서 밀리고 씨에스도 평균보다 낮다고 판정이 됩니다. 그래서 평균 지표가 매우 내려가겠죠. 그래서 S를 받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갖고 무조건 저는 씨에스를 챙기는 방향이 가장 좋다. S 받기 최적화가 돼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씨에스는 이제 킬 먹는 것보다 훨씬 쉬운 그런 방향이기도 하고, 또 씨에스 잘 먹는 걸로도 티어가 올라갈 수가 있다. 뭐 일석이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 방면에서 도움이 된다는 점. 그리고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씨에스 총량, 총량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절대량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뭐 백 개를 먹었든 이백 개를 먹었든 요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분당 몇 개를 먹었느냐, 뭐 이십 분에 몇 개를 먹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분당 몇 개. 그래서 저는 이 씨에스, 분당 씨에스의 양을 여덟 개에서 아홉 개, 딱 혹은 그 이상 더 먹으면 더 좋겠죠. 또 이 정도만 먹을 수 있으면 이제 킬, 어시 이런 거 진짜 상관이 없을 정도로 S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또 제가 진짜 수많은 판을 해왔지만 진짜 씨에스 잘 먹은 판이 거의 무조건 S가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씨에스를 좀 신경 써서 잘 챙겨보도록 하시면 어, S 받기 엄청 쉽지 않을까 저는 어, 강추드리겠습니다. 그 씨에스 이제 올리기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정글을 털어먹는 게 가장 좋아요. 라인 씨에스를 다 챙기고 뭐 칼날부리, dirty farming이라든지 아니면 top 같은 경우는 고, 그 뭐지? 돌거북, 두꺼비 요런 거 이제 dirty farming을 해주는 게 가장 좋으니까 어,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숙련도 S등급은 평균 지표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 역할군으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숙련도 S급이라는 이제 개념을 좀 아셔야 하는데, 숙련도 시스템은 각 챔프별로 사람들이 게임을 하면서 평균적인 지표, 씨에스, 시야 점수, 케이디에이, 골드, 딜량 뭐 이런 평균적인 지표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서 평균보다 더 잘했다, 이래야 이제 A에서 S 등급 이렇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보다 이제 뭐 더 잘했냐 못했냐 요거에 따라서 이제 올라가고 말고 요게 결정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일단은 뭐 S 등급을 받으려면 평균보다는 훨씬 더 잘해야 한다는 게 포인트. 그 챔프를 쓰는 사람들의 평균보다 더 잘해야 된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보통 각 역할군끼리 이제 비슷한 지표를 보이고 그 또 지표를 공유를 해요. 그래갖고 역할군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역할군 첫 번째 암살자들 부류입니다. 이 제드, 탈론, 아칼리 뭐 요런 게 다 암살자겠죠? 요런 이제 비슷한 성향을 띠는 챔프들 암살자 부류라고 할게요. 라인으로 이제 쓰니까 분당 씨에스 뭐 여덟 개, 아홉 개는 필수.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시야 점수를 좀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이제 그림자검 아니면 예언자의 렌즈 이런 것을 올려주시면 시야 점수에서 큰 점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 암살자들 특징이 이제 킬 따려고 무리해서 들어가서 죽는 경우가 진짜 많이 나와요. 근데 데스가 저가 중요하다는 건 일 탄에서 말씀드렸죠. 데스가 적게 나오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해서 일 킬을 딴다고 무리를 해서 죽는 경우 이런 걸 좀 많이 줄이셔야 하고, 또 로밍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로밍 별로 안 중요합니다. 로밍 안 중요하고 로밍 간다고 씨에스를 버리는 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라인에 박혀서 그냥 씨에스를 먹고 포탑 골드를 뜯는 게 훨씬 좋다는 점. 암살자들은 진짜 그냥 씨에스만 먹으셔도 돼요. 로밍 간다고 이제 씨에스 버리고 요렇게 킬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진짜 그냥 라인에 박혀 있어도 충분히 이제 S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굳이 이제 로밍으로 시간을 안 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탱커 부류. 뭐 말파이트, 람머스, 오른 요런 이제 비슷한 그 역할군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탱커 부류는 진짜 쓸 수 있으면 라인으로, 뭐 람머스는 top으로, 정글이잖아요 보통은. 근데 뭐 그런 것들 top으로 쓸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고요. 이제 씨에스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죽기만 하면 또 이제 씨에스 먹는 걸로 S등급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죽는 선에서 씨에스만 파밍을 해라. 그냥 뭐 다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 비슷비슷한 맥락을 공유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bruiser 같은 부류입니다. 뭐 레넥톤, 카밀, 야스오 이런 부류를 볼 수가 있겠네요. 또 이런 부류는 무조건 이제 이것도 씨에스가 진짜 제일 무조건이에요. 씨에스로 플레이, 씨에스만 생각하면서 플레이하고, 또 이런 부류는 dirty farming에도 매우 좋은 그걸 보이거든요. 진짜 dirty farming에 최적화가 돼 있어요. 이런 애들이 피도 안 까지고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류입니다. 파밍만 잘해도 템도 잘 나오고 한타 기여도도 높은 챔프들이라서 그냥 초반에는 무조건 파밍만 하셔야 돼요. 이런 애들은 복귀텔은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이제 원딜 부류, 기-, 기본적인 원딜 챔프들 뭐 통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씨에스는 뭐 말해 뭐하죠? 그냥 필수, 무조건 분당 씨에스 드셔야 돼요. 그리고 딜도 높아야 되고 데스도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최고의 방법은 지켜줄 수 있는 이제 탱 서포트이랑 이제 봇듀오로 가는 게 진짜 가장 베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그 챔프들에 비해서 가장 어렵고 어 많이 하다가 이제 잘 되는 판 얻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라인이에요. 원래 힘든 게 맞습니다. 원래 힘들고 어려운 라인이니까 한 판 안 나온다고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좀 더 많은 판을 하셔야지. 저, 저 같은 이제 숙련자들도 원딜은 S 받기가 워낙 어려워갖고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많은 판을 해야지 어, 얻을 수 있다는 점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서포 부류, 서포 챔프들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유일하게 씨에스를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류 중 하나죠. 이제 군중 제어 시간, 이제 스턴, 속박, 기절 이런 그 군중 제어 시간이 있어요. 그런 게 또 이제 지표에도 나오고 그런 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 뭐 시야 점수, 그 다음으로 이제 시야 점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야 점수가 이십 분, 삼십 분대에 백 이상 이렇게 찍어주시면 거의 무조건 S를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진짜 그 다른 거 다 신경 쓸 필요 없고 안 죽고 시야 점수만 뭐 이십, 삼십 분대에 백 이상 이렇게 넘어간다. S 무조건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기동시는 이제 와드를 충전해야 되니까 빠르게 빠르게 필수로 사시고, 이제 와드 시간 될 때마다 세 개씩 꽉꽉 박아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또 이제 렌즈 필수겠죠. 렌즈가 이제 와드를 지울 때 시야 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와드, 와드 지울 때 시야 점수가 있기 때문에 또 핑크 와드도 중요하겠고, 에이디라면 그림자검까지 이제 사셔서 시야 점수를 꼭 올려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또 이제 수정초를 터트려서 상대 챔피언을 발견했을 때 뭐 그런 거라든지 이제 와드 막타 이런 게 다 모든 게 시야 점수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주시고 중요하다는 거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팁 세 번째, 이제 주 라인이 아닌 라인으로 승부를 봐라. 이거는 근데 특이 케이스예요. 특이 케이스. 이거를 저번에 영상에 이제 일 탄 영상에 설명을 했었는데 제가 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도 있고 이해를 못 하시거나 좀 잘못 왜곡해서 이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은 진짜 특이 케이스인 서폿이 다른 라인을 가거나 서폿이 이제 mid top 이렇게 라인을 서는 것과 정글이 mid top 이 라인을 서는 이 두 케이스만 좋아요. 이 두 케이스만 좋고 나머지 이제 라이너가 서폿을 간다, 뭐 정글이 서폿을 간다, 요런 그게 아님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르, 다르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딱 그 두 가지 케이스만 많은 이득을 보고 쉽게 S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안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제가 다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저 두 가지는 왜 이득을 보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서폿에서 이제 라인을 가는 경우, 그냥 서폿 자체가 매우 씨에스, 골드량 이런 게 낮은 라인이에요. 제가 이제 노틸러스 칠 레벨 켠왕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보통 노틸러스는 무조건 백 퍼센트가 서폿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미드 노틸러스를 해서 두 시간 만에 오 레벨에서 칠 레벨로 찍은 적이 있을 정도로 서폿으로만 쓰는 챔프를 이제 라인 가서 씨에스 파밍만 해도 S를 너무 쉽게 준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제가 그 해본 바로 자, 서폿에서 라인을 갔을 때 나오는 특이 케이스 하나입니다. 특이 케이스 중 하나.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특이 케이스는 정글에서 라인을 가는 경우. 이제 정글을 하다 보면 라이너보다 씨에스를 못 먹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뭐 갱, 갱을 간다고 못 먹고, 오브젝트 챙긴다고 못 먹고, 싸움 본다고 못 먹고, 이런 것 때문에 씨에스가 낮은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게임 중반에 들어가면 라이너보다 씨에스가 평균적으로 매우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S를 받기가 어려워요. 막 킬을 얼마나 올렸든 그런든 간에 씨에스가 낮아서 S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라인 가서 분당 씨에스 farming 이 정도만 해도 최소 반 이상은 간다. S 받기가 훨씬 쉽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특 케이스 말고는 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제가 다 해봤습니다. 진짜로. 음. 진짜 제가 다 해봤는데 이 두 가지 특이 케이스 빼고는 다 시간 낭비였어요. 어, 이 두 가지 말고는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팁, 게임의 승패와 상관없이 자신의 플레이를 해라입니다. 게임 승패는 제가 단언컨대 S 받는데 큰 지장이 없어요. 이게 이겼을 때 조금 더 가산점, 졌을 때 조금 가산점이 없는 정도? 그러니까 이겼을 때 조금 더 가산점이 붙는 거지 S 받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겁니다. 게임을 이겨야 S를 준다? 게임을 지면 S를 안 준다? 요런 거 전혀 관계없는 소리입니다. 저도 S를 충분히 잘 주고 이겨도 S를 못 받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게 결국 이제 자신이 이제 잘한 거를 가지고 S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팀이 좀 지고 있어도 이제 자신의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신의 플레이, 뭐 파밍 계속 하셔야 되고 킬 내주시면 좋고 포탑 밀어야 되고 이제 오브젝트 뭐 챙길 수 있으면 좋고 이런 이제 자신의 플레이를 이제 해주셔야지 저도 S를 받는 경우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 특히 이제 게임을 지고 있을 때 무리하게 싸움을 걸어서 죽고 무리하게 이제 포탑 이제 막으려다가 죽고 이런 경우가 S 받는데 가장 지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 조바심을 내면 안 된다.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무조건 이기는 각에만 들어가고 아니다 싶으면 파밍하러 복귀하는 게 훨씬 S 받기가 좋다는 점. 그냥 그 아니다 싶으면 그냥 빠져서 파밍을 하는 게 오히려 진짜 S 받기가 훨씬 쉬워요. 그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팁 다섯 번째, 팀에서 가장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요거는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팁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숙련도 이제 등급을 매길 때 그 챔프의 평균을 비교해서도 매기지만 팀에서 얼마만큼 기여했는지도 매기기 때문입니다. 가끔씩 너무 팀이 상대를 털었을 때 S가 안 나오는 경우, 또는 이제 우리가 개못하고 우리 팀이 개못했는데 나만 잘한 경우 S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거냐면 팀이 이제 상대를 털었을 때는 이제 자신이 상대적으로 S가 안 나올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팀이 너무 잘해서 얹혀간 느낌이 되는 거지. 이제 자기가 자기도 얼마만큼 잘했다고 생각을 해도 팀이 너무 잘해서 자기가 묻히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또는 이제 자기가 그렇게 잘 하진 못했는데 어, 팀이 너무 못해갖고 자기가 이제 상대적으로 두드러져 보이는 경우, 또 이런 경우 때 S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팀이 완전히 이기고 있을 때 자만해서 이제 막 이 정도면 S 받겠지 요런 마인드로 하시면 S가 안 나올 수 있다는 점. 이럴 때 꼭 안 나오거든요. 또는 이제 팀이 엄청 못하고 지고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이제 자신의 최선의 플레이를 해주면 S를 받을 수도 있다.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팀이 진짜 지고 있어도 막 자기가 이제 꿋, 꿋꿋이 막 씨에스 먹고 파밍하고 솔킬 내고 요러면 팀이 지더라도 S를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팀에서 자기가 제일 잘했기 때문에 그게 또 가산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오케이. 이거 이해해 주시고 꼭 지더라도 이제 파밍 꾸역꾸역 꾸준히 해주시고 뭐 너무 이기고 있더라도 자만하지 마시고 플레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팁. 게임 시간이 중요하다입니다. 게임 시간이 중요하다. 이게 무슨 소리냐? 게임 시간과 S 등급의 관계에 관한 팁입니다. 게임에 이제 저는 적정 시간을 이십 분에서 삼십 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는 경우와 너무 길게 막 삼십오 분, 사십 분 이렇게 이상 넘어가는 경우 S 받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게 너무 빨리 끝나는 경우는 평균에 비해 지표를 못 쌓는 경우가 많아요. 빨리 끝내기 때문에 자기가 성장을 요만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제 좀만 시간 더 보내면 S 등급을 받을 그 지표를 이제 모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길게 가는 경우 막 한타에 끌려다니다가 씨에스를 못 먹는 경우가 길어집니다. 이게 씨에스 못 먹는 그 시간이 길어지고 한타만 계속하고 이제 자기 성장 계속 안 될 때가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 S 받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적정 시간 이십 분, 삼십 분 내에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적정 시간을 놓치면 그만큼 S 받기가 어려워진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잘 컸다고 너무 놀고 뭐 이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예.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적정 시간 이십 분, 삼십 분 내에 빨리빨리 끝내주시는 게 S 받기 훨씬 쉽다는 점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일 탄과는 조금 다르게 핵심적인 부분을 좀 설명 못했던 핵심적인 부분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또 칠 레벨 찍는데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겠으면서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제 채널에 이제 유튜브 제 채널에 각 챔프 칠 레벨 켠왕 방송이 좀 자주 올라옵니다. 각 챔프마다 S 받기 위한 지표가 다 다르거든요. 꼭 구독하시고 한 번씩 이렇게 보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진고는 올챔프 숙련도 칠 레벨까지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뭐 궁금한 거 계시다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신바.